깊은 밤 도시의 불빛 아래 고요히 잠들어 있는 한 화려한 저택. 높은 담장과 굳게 닫힌 대문은 이곳이 단순한 주거지가 아님을 짐작하게 합니다. 이윽고 저택 안 최고급 침대가 놓인 넓은 방에서는 희미한 신음소리가 새어나옵니다. 산소호흡기에 의지한 채 가쁜 숨을 몰아쉬는 한 노인, 바로 대한그룹의 총수 강태석 회장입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 세월의 흔적과 함께 감출 수 없는 고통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침대 주위로는 명품 옷을 입은 가족들이 초조한 표정으로 서성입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슬픔보다 더 큰 무언가가 담겨 있습니다. 회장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는 듯한 모습 속에서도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가 기다리는 것은 단 하나, 회장의 마지막 숨결입니다. 모든 비밀은 죽음 직전 드러난다. 내레이션 숨겨진 아들, 그는 누구인가? 강태석 회장의 사망 소식은 대한민국 전역을 뒤흔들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좌지우지하던 거물의 갑작스러운 죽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장례식은 엄숙하고 화려하게 치러졌지만 그 이면에는 상속을 둘러싼 가족들의 치열한 암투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장례 절차가 모두 끝나고 강 회장의 유언장 공개를 위한 가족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대한그룹의 핵심 임원들과 가족 법률 대리인이 한자리에 모인 이 자리에는 비장함마저 감돌았습니다. 강 회장의 장남인 강동현 이사와 차남 강서준 상무, 그리고 강 회장의 동생인 강동수 전무, 그들 모두의 얼굴에는 긴장감과 함께 은밀한 기대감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변호사의 손에 들린 두툼한 봉투, 그 안에는 대한그룹의 미래를 결정할 강 회장의 최종 유언이 담겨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심호흡을 한 뒤 봉투를 뜯어 유언장을 펼쳤습니다. 변호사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한 문장 한 문장은 회의실의 공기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나는 나의 전 재산 중 법률이 정하는 최소한의 유류분 외의 모든 재산을 이봉규에게 상속한다. 그 순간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가족들의 얼굴에는 경악과 혼란 그리고 분노가 뒤섞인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상속장을 공개하는 장면. 카메라 줌인. 눈물과 분노의 클로즈업. 강동현 이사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고 강서준 상무는 입을 떡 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강동수 전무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유언장을 향해 손가락질했습니다.
이봉규? 이봉규가 누구야? 강동현 이사가 고함을 질렀습니다. 변호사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강 회장님의 생전에 혼외자로 인지되었던 분이십니다. 그제서야 가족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강 회장에게 숨겨진 아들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자신들이 차지할 것이라고 믿어왔던 재산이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이름의 남자에게 넘어간다는 사실은 그들의 이성과 감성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배신감과 함께 재산을 빼앗겼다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내레이션 탐욕은 결국 가문을 무너뜨린다. 강 회장의 유언장은 곧바로 법정 다툼으로 이어졌습니다. 강 회장의 직계 가족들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며 이봉규를 상대로 전면적인 법정 공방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민법에 명시된 유류분 제도를 근거로 자신들의 정당한 상속권을 주장하며 대한민국의 모든 유능한 변호사를 동원하여 이봉규의 상속권을 무효화시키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상속법 전문가들은 강 회장이 생전에 작성한 유언의 형식적 요건과 그 유효성에 대해 면밀히 검토하며 혹여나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쟁점을 미리 파악하려 했습니다. 대한민국 민법은 상속인의 유류분을 보장하지만 강 회장의 유언은 이봉규에게 법정 유류분 이상의 재산을 상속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즉, 강 회장의 원래 가족들은 법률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상속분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상속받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봉규는 오랜 세월 숨겨진 아들로 살아왔지만 강 회장의 갑작스러운 사망과 함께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그는 강 회장의 젊은 시절 한때 사랑했던 여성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강 회장은 그의 존재를 극비에 붙였지만 사망 직전 자신의 잘못을 바로잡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담아 유언장을 작성했던 것입니다. 이 유언장에는 단순한 재산 상속을 넘어 과거의 잘못에 대한 회한과 미래에 대한 그의 철학이 담겨 있었다는 해석이 뒤따랐습니다. 이봉규는 강 회장의 유언이 정당하며 자신은 법적으로 강 회장의 상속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유언의 진정성과 강 회장의 확고한 의지를 법원에 피력했으며 필요하다면 DNA 검사 등 과학적 증거를 통해서도 자신의 친자 관계를 입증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밝혔습니다.
양측의 변호인단은 치열한 법정 다툼을 벌였습니다. 상속 법률의 해석, 유언장의 유효성, 그리고 이봉규의 친자관계 증명 등 복잡한 쟁점들이 법정에서 오고 갔습니다. 대한민국의 상속법 전문가들은 이례적인 이 사건에 촉각을 곤두세웠고 수많은 판례와 법리 해석이 난무하는 가운데 법정은 그야말로 지식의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언론은 연일 이 사건을 대서특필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주요 일간지는 물론 경제 전문 방송과 시사 프로그램에서도 심층 분석을 쏟아냈습니다. 대한민국의 재벌가 상속 전쟁은 세간의 뜨거운 감자가 되었고 일반 시민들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 이야기에 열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법정의 판결에 귀를 기울이며 과연 대한민국의 상속법이 거대한 권력과 재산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주목했습니다. 법정 공방이 진행되는 동안 이봉규는 뜻밖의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자신이 상속받을 재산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강 회장의 재산이 과연 온전히 강 회장의 노력으로만 이루어진 것인가, 아니면 그 뒤에 숨겨진 부당한 방법은 없었는가. 그는 강 회장의 과거를 파헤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대한그룹의 숨겨진 비리와 불법적인 재산 증식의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대한그룹은 단순한 경영활동을 넘어 불법적인 자금 세탁, 탈세, 그리고 정치권과의 검은 거래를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했다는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봉규는 이 모든 정보를 비밀리에 수집하며 단순한 상속인이 아닌 정의를 추구하는 고발자의 면모를 갖춰갔습니다. 클라이맥스. 숨겨진 아들이 법정에서 이 재산은 민중의 것 폭로. 치열한 법정 공방의 마지막 날 이봉규는 모든 것을 폭로하기로 결심합니다. 법정에는 수많은 언론인과 방청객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은 숨죽인 채 이봉규의 입에서 나올 말에 집중했습니다. 이봉규는 증인석에 서서 담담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법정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저에게 상속된 대한그룹의 재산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이 재산은 단순히 강태석 회장 개인의 소유가 아니었습니다. 이 재산의 근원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고통, 그리고 불법적인 행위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법정을 술렁이게 만들었습니다. 강 회장의 가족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이봉규를 노려봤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함께 분노가 역력했습니다. 이봉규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강태석 회장은 지난 수십 년간 불법적인 방식으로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노동자들의 정당한 권리를 침해하고 피와 땀을 착취하며 저임금으로 막대한 이윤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중소기업의 혁신적인 기술을 부당하게 탈취하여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었고 환경을 파괴하는 공장 가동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또한 정치권과 은밀하게 유착하여 불법 로비와 특혜를 통해 부당한 이득을 취했습니다. 이 재산은 강태석 회장 개인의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민중의 것입니다. 이 모든 증거는 제가 수집한 자료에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폭탄 발언은 법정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는 대한그룹의 비자금 조성 내역, 불법 로비 증거, 환경 오염 관련 기업 내부 문서, 그리고 노동자 착취 사례를 담은 구체적인 보고서들을 공개하며 강 회장의 추악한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증거 자료들이 화면에 나타나자 법정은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언론은 일제히 속보를 쏟아냈습니다. 대한그룹의 주가는 실시간으로 폭락했고 강 회장의 가족들은 사회적 비난과 함께 주가 폭락으로 인한 막대한 재산상의 손실에 직면했습니다. 이봉규는 마지막으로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고 목소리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재산을 상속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 재산은 본래 저의 것이 아니며 불법과 부조리로 얼룩진 부정한 돈입니다. 저는 이 모든 재산을 국가와 사회에 환원하여 고통받는 민중을 위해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대한그룹의 불법 행위로 피해를 입은 노동자와 중소기업, 그리고 환경오염으로 고통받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기금으로 활용되기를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법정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가 이내 뜨거운 박수갈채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방청석에서는 정의는 살아있다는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강 회장의 가족들은 넋이 나간 듯한 표정으로 이봉규를 바라봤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탐욕이 결국 가문을 무너뜨렸음을, 그리고 그 탐욕이 초래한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후회와 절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돈보다 정의. 이봉규의 폭로와 그의 결정은 단순한 재벌가의 상속 싸움을 넘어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정의와 윤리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부의 축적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조리와 불법을 고발하고 진정한 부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성찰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한 개인의 도덕적 결단을 넘어 사회 전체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한국 사회는 재벌의 책임과 기업 윤리, 그리고 상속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한 회장의 죽음에서 시작되었지만 그 끝은 우리 사회의 새로운 정의를 향한 발걸음이었습니다.